올겨울 감성 난방템 하나로 따뜻하게 보내세요. 디자인과 안전까지 생각한 에디르 오방난로 어떠세요? 삼백육십 도 회전으로 원하는 곳만 따스하게 훈훈한 겨울을 책임질 오방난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감성적인 디자인으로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했어요. 삼백육십 도 회전으로 원하는 곳만 집중 난방이 가능하고 안전 설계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 미각까지 전해지는 따스함, 감성 디자인의 삼백육십 도 따뜻함, 안전제일주의 난로. 실제 사용자분들의 후기를 들어볼까요? 사무실에서 쓰려고 샀는데 크기도 딱 좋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완전 만족. 좁은 공간에서도 효율적으로 쓸 수 있고 예열 시간도 짧아서 금방 따뜻해지니 추위 많이 타는 분들께는 필수템일 거예요. 전기세 걱정 덜어주는 에너지 효율은 덤. 주변 동료들도 예쁘다고 난리네요. 아이방에 놓으려고 샀는데 안전기능 덕분에 안심. 넘어지면 자동 전원 차단 기능은 아이 있는 집에 필수죠. 디자인도 아이방에 찰떡이고 은은하게 따뜻해서 아이도 좋아해요. 리모컨으로 편하게 조작할 수 있는 점도 맘에 쏙. 덕분에 올겨울 아이 방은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겠어요. 감성 난방템 에디르 오방난로 솔직 리뷰. 따뜻함과 디자인을 한번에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알찬 제품만 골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